검찰이 2021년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당시 송영길 전 대표의 외곽 조직이 경선 캠프 비용을 대납한 정황을 포착하고 강제 수사에 나섰습니다. 조영국 기자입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2부는 12일 오전 컨설팅업체 이사와 관련자 주거지 등의 검사와 수사관을 보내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송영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외곽 지원 조직인 평화와 먹고사는문제연구소 직원도 압수수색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은 기존에 알려진 9,400만 원 살포 의혹과 별도로 평화와 먹고사는문제연구소가 송 전 대표 개인의 자금 조달 창구 역할을 했을 가능성을 수사해왔습니다. 검찰은 자금 흐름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평화와 먹고사는문제연구소 돈 일부가 A사로 흘러들어간 정황을 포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일복지경제정책을 연구하는 통일부 소관법인인 평화와 먹고사는문제연구소가 경선 캠프에서 A사에 지급해야 할 컨설팅 비용을 대납하고 이를 숨기기 위해 거짓 용역 계약을 맺은 것으로 검찰은 의심합니다. A사는 지난해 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에 도전한 송 전 대표와 5억 5천만 원의 홍보 컨설팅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압수물 분석을 끝내는 대로 A사 대표 등을 소환해 용역계약 체결 경위 등을 확인할 방침입니다. 매일TV 뉴스 조영국입니다.